안녕하세요. 족부정형외과전문의 김지범이 들려드리는 발에관한톡톡 시간입니다. 네, 오늘의 주제는요, 발목관절염의 정의는 무엇이고 발목관절염으로 인한 증상, 그리고 이를 진단하기 위한 검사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발목관절염, 저희가 흔하게 듣는 질환이 아니죠. 무릎관절염, 척추관절염 저희가 이야기는 많이 듣지만 발목관절염에 대해서는 얘기를 많이 듣지 못하셨을 거예요. 그 이유는 발목관절염이 다른 관절염에 비해서 빈도수가 낮기 때문입니다. 통계에 따르면 무릎관절염의 10분의 1 정도밖에 되진 않아요. 그리고 이렇게 10분의 1 정도밖에 되지 않는 이유는 왜냐? 발목관절은 굉장히 그 하중을 버티는 힘에 강합니다. 무릎보다 훨씬 강해서 자연스럽게 닳는 경우는 많지 않고요. 대부분 골절이 된 후에, 외상 후에 관절염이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빈도는 적지만 외상 후에 발생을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주로 젊었을 때 다치죠. 20대 때 다친 게 쌓이고 쌓여서 어린 나이, 즉 40에서 50대에 주로 발목관절염의 주된 증상이 나오게 됩니다. 증상은 되게 심해요. 걸을 때마다 통증이 너무 심해서 잘 걷지를 못합니다. 그러면 빈도는 낮지만 생각을 해보세요. 40대, 50대 가장 사회적으로 활발하게 일을 해야 될 때 발목이 너무 아파서 걷질 못하니까 사회적으로든 개인적으로든 심각한 문제를 야기하게 됩니다. 그래서 발목관절염 그 빈도는 낮지만 당사자나 사회적으로는 굉장히 중요한 질병이고요. 오늘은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발목관절은 저희가 경골, 비골, 거골 이렇게 세 개의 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요 모형을, 모식도를 보시면, 요 모형을 보시면 경골 있고요, 비골 있고요, 거골이 있습니다. 요 세 개의 뼈가 이루는 관절이 발목관절이에요. 관절은 부드럽게 움직여야 되잖아요. 그래서 요 뼈 위에 연골이 덮여 있습니다. 이 연골의 역할은 발목이 부드럽게 움직이게 하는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연골이 문제가 생긴 것, 대부분 닳아 있는 거죠. 닳아 없어져 있는 상태를 발목관절염이라고 합니다. 연골이 닳아 없어지니까 부드럽게 움직이지 못하고, 부드럽게 움직이지 못하니까 몸에 염증이 생깁니다. 그래서 저희가 연골이 닳은 상태에서 염증이 생긴다라는 뜻으로 발목관절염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발목관절염이 있으면 어떤 증상이 나오냐고요? 아까 연골이 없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관절이 움직일 때 뼈와 뼈가 바로 서로 부딪힙니다. 연골이 없으니까 얘가 바로 서로 부딪히면서 갈려요. 그러면서 아프고 붓고 지속적으로 있으면 발목에 변형이 생깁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요 발목이 발목관절염이 있는 환자의 실제 발목인데요. 매우 부어있죠? 빨갛게 부어있고 통통하게 또 부어있습니다. 그리고 뒤에서 보시면 발목이 정강이 뼈에 대해서 내측으로 확 휘어 있는 게 보여요.
왜 이러한 변형이 오냐? 뼈가 바로 닿잖아요. 체중을 받으면서. 그러면 이게 충격이 흡수가 안 되니까 뼈가 계속 갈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발목 관절염이 있는 상태에서 치료 없이 지속적으로 쓰게 되면 발목이 틀어지는 변형까지도 오게 되는 거죠. 발목 관절염의 진단 및 치료를 위한 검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먼저 이학적 검진을 합니다. 시진을 보는 거죠. 발목이 부어 있는지, 발목에 변형이 있는지를 확인을 하고, 실제로 발목을 움직여 봐서 발목이 제대로 잘 움직이는지를 봐요. 발목이 움직이는 거는 발목을 위아래로 움직이는 요 관절 움직임이 주된 움직임입니다. 옆에서 보시면 위아래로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요 움직임이 어느 정도나 남아있는지를 확인을 하고요. 엑스레이를 통해서 관절염 여부를 진단합니다. 어떻게 진단하냐? 엑스레이에서 보시면 요 뼈와 뼈 사이에 공간이 있어요. 요게 정상관절인데요. 뼈와 뼈 사이에 공간이 있습니다. 이 공간은 엑스레이 상에서는 비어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비어있는 게 아니에요. 연골이 차 있는 공간입니다. 근데 발목관절염 환자를 보시면 뼈와 뼈 사이가 비어있지 않고 뼈와 뼈가 다 닿아 있죠. 그러니까 빈 공간이 없어요. 이거는 연골이 다 닳아서 뼈와 뼈가 맞닿은 상태를 이야기를 하고요. 이러한 엑스레이를 보이면 엑스레이 상에서 관절에서 뼈와 뼈 사이에 공간이 보이지 않는 엑스레이 검사 결과가 나오면 저희가 발목관절염을 진단할 수 있습니다. 그럼 엑스레이만 찍으면 되냐? 그렇지 않죠. 어떻게 치료할지를 정해야 되니까 도대체 이게 연골이 다 닳아있으니 뼈의 변형은 있지 않은지를 확인을 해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 저는 주로 CT를 찍어봅니다. CT는 이렇게 단면이 나오는데요. 발목 관절에서 CT를 찍어야 되는 이유는 발목은 세 개의 뼈가 복합적으로 이루어져 있는 관절이에요. 그래서 단면만 나오는 엑스레이로는 잘 확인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발목 관절을 전체적으로 많은 단면을 보여주는, 딱 두 장만 나오는 엑스레이와는 달리 많은 단면을 보여주는 CT를 통해서 더 자세히 뼈가 어디가 닳았는지, 연골은 어디가 주로 닳았는지를 확인을 하는 거죠. 자, 이렇게 CT를 통해서 관절의 변형 및 뼈가 닳은 것을 확인한 후에 인대나 힘줄, 혈관 여부도 확인을 해야 돼요. 저희가 주로 이러한 것들은 초음파나 MRI를 통해서 확인을 합니다. 저는 주로 초음파를 사용을 하는데요. 요 사진은 초음파를 통해서 발목관절 주변에 있는 전경골건이라는 힘줄이 제대로 있는지를 확인한 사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힘줄이 잘 연결이 되어 있는 게 확인이 되고요. 이 사진은 빨간색은 혈관이 있는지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수술이라든지 치료를 할 때 혈관이 잘 뚫려 있는지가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혈관 여부를 확인을 합니다. 이러한 것들을 왜 확인을 해봐야 되냐면 지속적으로 관절이 스트레스를 받잖아요. 그러면 인대, 힘줄, 혈관에 손상이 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치료를 할 때 이러한 부분을 반드시 고려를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초음파나 MRI를 확인을 하는 게 필요하고요.
앞서 말씀드린 이학적 검진이나 엑스레이는 진단을 위한 거라고 한다면, 여기서 말씀드린 CT나 초음파는 치료 계획을 확립을 하는데 필요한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발목관절염은 발목관절의 연골에 광범위한 손상이 있는 상태를 이야기를 합니다. 연골은 관절이 부드럽게 움직여주게 하는 조직인데 이 연골에 문제가 생기니 발목이 부드럽게 움직이지 못하고 지속적으로 통증, 붓기, 염증이 생기는 거죠. 이 발목관절염은 발생 빈도는 적지만 젊은 나이에 심한 증상이 나타나는 게 문제이기 때문에 저희가 적극적으로 그리고 잘 알고 치료하는 게 중요합니다. 발목관절염의 증상은 발목관절에 통증이 있고 발목관절이 붓고 발목관절염이 있는 상태로 계속 쓰다 보면 뼈가 갈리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변형이 생기기도 합니다. 발목관절염을 있다고 의심이 될 때 시행하는 검사는 진단을 위해서는 이학적 검진하고 엑스레이를 하고요. 그 다음에 보다 나은 치료 계획을 세우기 위해서 CT, 초음파를 저희가 시행하는 경우가 있고 초음파 대신에 MRI를 시행하기도 합니다. 발목관절염, 아까 말씀드렸지만 젊은 나이에 걷지 못하게 만드는 질환이기 때문에 저희가 적극적으로 치료하셔서 건강한 발걸음 회복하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건강한 발걸음, 행복한 백세 인생, 발에 관한 톡톡이 함께합니다. 저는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을 졸업을 했고요. 서울대학교 병원에서 정형외과 전공의를 수료했습니다. 서울백병원에서 정형외과 교수를 역임한 바 있고요. 다수의 TV 프로그램에서 제 의견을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이 동영상은 해당 사항에 되는 환자분들에게 제 생각과 질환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기 위해서 제가 직접 제작을 했고요. 네이버 족부 김지범 블로그에 오시면 더 많은 정보와 질문이 가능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